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녁 예배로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하기 원하고 또 주 앞에 어, 머무르기를 원합니다. 그 얼굴 바라볼 때 우리의 인생이 주의 임재로 가득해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백이십 장 어, 나의 죄를 정케 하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후렴 나를 일꾼 마지막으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첫 번째 기도할 때는 우리 구직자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자리에도 지금 어, 잡을 구하고 있는 분들도 있고 어, 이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마음은 구직자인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난 아직 직장이 없는 느낌이다. 어, 이거 내 자리가 아닌 것 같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은 안 했지만 어, 내 자녀가 또 그리고 내 우리 가족 중에 우리 구직을 하는 어, 아버지도 계시잖아요. 그죠? 아버님도 구직을 하고 계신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목사는 그 굉장히 그거를 이렇게 쉽게 느낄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회사, 어느 어, 시대를 지날 때 뭐 이렇게 아무도 우리 교회에 그 잡이 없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다 일해. 근데 어느 순간에 딱 보면 그 취업이 되는 기간이 점점 늘어지면서 늘어나면서 이게 되게 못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지금이에요, 지금. 어, 우리 저희 저희가 십 년 동안 그래도 개척을 했는데 어, 지금처럼 그 잡을 잡기 어려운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시대는 좋지 않다, 그러니까 뭐 그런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주님이 나 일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어, 순간적인 그런 업황이나 이렇게 뭐 어, 국제적인 혹은 뭐 나라의 분위기, 업황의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 내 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도 내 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전 돈 잘 벌고 있는데요. 그럼 중보하라고. <laughs> 어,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주님 어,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 주님께서 길 열어달라고, 그리고 대학생들 노답이죠, 노답, 그죠? 하나님께서 선한 길 열어달라고, 우리 구직을 구직 활동을 두고 은혜 달라고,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다 취업케 해달라고, 새 잡을 갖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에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일의 인도하심을 아버지 주께서 오 붙잡아 주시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주의 일꾼 삼아 주시고 아버지 새롭게 인도함 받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내가 온전히 진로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남은 인생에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하기를 원하며 아버지 주 안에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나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이 자리에 취업이 늦어지는 하나님 모든 형제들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정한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시옵고 아버지 모두 열리게 됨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열어주시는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가운데 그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 일 절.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우리 지난주에 했던 찬양인데 박수치면서 주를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나의 마음을 향할 때 자꾸 초라한 모습과 두려움뿐이네. 나의 시선을 당신께 돌릴 때 비로소 내 맘 평안해. 비로소 내 맘 평안해. 주를 바라보며 마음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처음부터 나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나의 마음을 향할 때 자꾸 초라한 모습과 두려움뿐이네. 나의 시선을 당신께 돌릴 때 비로소 내 맘 평안해. 비로소 내 맘 평안해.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처음부터
나의 시선이 나의 마음을 향할 때 자꾸 초라한 모습과 두려움뿐이네. 나의 시선을 당신께 돌릴 때 비로소 내 맘 평안해. 비로소 내 맘 평안해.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주를 바라보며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주를 바라보며 형제님들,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주를 바라보며 자매님들,
주를 바라보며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다 같이 주를 바라보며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마지막으로 주를 바라보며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주님께 주님께 내 삶 드립니다. 주님께 주님께 내 삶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 주님께 내 삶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내 손에 들려있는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 목소리 높여서 처음부터 내 손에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마지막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무기와 매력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싸워갈 때 남들 따라가지 않고 내가 살아온 여정과 또 지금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 나를 매력 있게 그 사람들이 또 상대방이 그 조직에서 필요하게 만들, 만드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분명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 어디 유행한데 거기 따라가지 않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매력 가지고 상대가 필요로 하는 것을 내가 제공하면서 나만의 무기 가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나만의 매력, 나만의 무기 발견케 하시고 갈고 닦게 해달라고 매력과 무기를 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에 매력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만의 무기를 가지고 아버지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경험과 하나님 모든 커리어가 매력 있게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이 세상을 섬기는데 아버지 주께서 나를 매력 있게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필요로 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 시선에 은혜 입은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나만의 무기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을 돌보시네. 아버지 나의 장점 가지고 온전히 싸우기를 원하오니 나를 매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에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다 선포하리라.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참석한 저녁 예배 예배자들 중 우리 직업을 구하고 또 새롭게 일할 곳 구하고 있는 자들 어, 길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바라보고 간구할 때 어, 주님 예비하신 자리 발견케 하시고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 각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매력과 또 무기 있는 줄 압니다. 어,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어, 주님께서 나만의 무기와 또 사명 발견케 하실 때 어, 흔들리지 않고 집중하여, 집중하여 어, 그 독특한 매력 가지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매력을 발견케 하시고 매력을 만들어 주시고 그 매력 가운데 세상에 영향력 있게 쓰임받게 하여 주셔서 어, 주님이 독특하게 나를 통해서 이사, 일하실 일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